야. 1시 열차인데 20분 안에 먹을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그래도 만두가 제일 간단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양이 너무 적은데. 나 유럽에서 기차 잘 타고 다닌 사람이야. 이 정도 이제 껌이라고.
밀양, 구포역을 경유해 부산으로 가는 KTX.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월간 KTX가 좋던데.
네,
아, 제가 KTX 이용하시는 분들 인터뷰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짐이 대단하신데, 어디 해외로 나가시나 봐요.
결혼식이 있어가지고요.
아, 결혼식이 한 일주일 정도.
아, 아니요, 아니요. 내일이요.
아, 내일 다시 돌아가세요?
네네네. 1박 2일 일정이에요.
아유. <laughs>
어디 이동할 때는 캐리어가 손에 있어야. 예, 예.
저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눈치채셨겠지만 승무원이에요.
오늘 혹시 괜찮으시다면 좀 제가 함께 다니면서 승무원의 48시간을 함께 해도 될지.
아, 갑자기요?
아, 네네네.
조심스럽긴 한데.
네네.
아, 네. 포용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그러면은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아, 네.
직업이 승무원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네네. 네네네.
보통 비행기를 타면은 뭐 식사 준비해주고 나는 불고기가 먹고 싶은데 죽밖에 없다 그러면은 너무 화가 나는 승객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아, 네네네.
그럼 그때는 어떻게 만들어서 주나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기내 공간이 한정적이고 음식이 한정적으로 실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 항상 감안하시고 만약에 꼭 원하는 걸 먹고 싶다 하시면 사전 주문하시고 타시면 되십니다.
음. 음. 아, 특정 종교인들은 어떤 시간이 되면 기도를 올려야 되잖아요. 나 지금 기도 시간이라서 그런데 여기 기도를 좀 해도 되겠냐라고 한 고객이 있었는지.
네. 네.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 없었나요?
예, 예, 예.
아, 되게 그럼 진정한 종교인이 아니었던 거네요, 그 사람은.
진정한 종교인이라면 상대방에게 피해주지 않은 선에서 본인의 종교 활동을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혹시 화장실 변기가 막힌 적이 있나요?
저는 없는데 역류한 적이 있다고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gasps> 아, 그럼 그거 누가 치우나요? 승무원이 치우는 건가요?
저희가 쳐야죠.
아, 그리고 제가 그 바르셀로나 갈 때 어떤 승객이 기내에서 쓰러졌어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나요?
많습니다. 이코노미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아,
앉아서 가서 혈액순환이 계속 안 돌아서 갑자기 일어섰을 때 팽.
음, 아,
장거리 여행을 가실 때는 다리에도 압박 스타킹이라든지 비행기 흔들리지 않고 좀 평온할 때는 너무 앉아만 계시지 마시고 화장실도 한번 왔다 갔다 하시고 걸어 다니면서 조금 이 혈액순환을 돕는 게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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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아, 네, 네, 아, 아, 나 무서운데.
아, 네.
언니 밑에 뚫려 있잖아. 어떡해. 아, 나 괜히 탔어. 어떡해. 언니 혼자 태울 거야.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언니 움직이지 마. 흔들리잖아. 뭐하지?
옷도 벗고 또 돈을 꺼내고 있습니다.
미치겠다.
오? <laughs> 1박 2일 결혼식에 대해 어떤 짐을 챙겨 오셨는지 너무 궁금해서.
아, 네네. 칫솔이랑 제 팩, 언니랑 같이 할 팩이 분에게 제 부츠.
부츠를 갖고 오신 거예요?
아, 네네네. 이건 제 화장품 파우치, 휴대폰 충전기, 이것도 제 화장품, 예, 예.
아, 네. 아, 네.
화장품 지우는 거 받으러 오면, 예, 예.
본품을 가져오셨네요.
네, 본품 갖고 다녀요.
아, 아, 네.
예, 잠옷, 그리고 내일 입을 스커트.
아, 알겠습니다.
되게 별거 없어서 좀 당황스럽네요.
아니에요. 되게 별거 있으셨고.
예, 예, 네네.
아, 네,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부츠를 챙겨. 아주 호화 웨딩을 결혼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호화 웨딩을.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아, 저 안녕하세요. 또 궁금증이 몇 개 있어서 좀 몇 가지 물어봐도 될지.
아, 네네. <laughs> 되게 물음표 살인마시다.
네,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아, 예, 예, 예. 네네.
질문 좀 드려도 되죠?
아, 네네.
네. 아, 만약에 기내식을 다 먹었는데 또 달라고 해도 되나요?
음, 여유가 있으면 충분히 제공 가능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또 궁금한 거 있어서 또 바로바로 질문 드릴게요.
아, 네네.
아, 귀찮으신 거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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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죠? 아니죠?
예.
<laughs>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근무를 하시면서 그런 비행기 내에서 번따를 당하는 일이 있는지.
몇 번 있습니다.
그럼 그분들이 그냥 갑자기 기내에서 대뜸 번따를 하는 건가요?
명함을 주신다든지 외국인 승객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 아이디를 알려달라.
아, 또 궁금한 게 있는데 퍼스트 클래스가 있고 비즈니스 클래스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어떤 차이예요?
일단은 좌석이 다르고
둘 다 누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누울 수 있는 좌석인데 공간이 훨씬 넓죠.
네. 어,
창을 비유를 하자면 이코노미 클래스는 좌석에 창이 하나, 비즈니스 클래스는 한 2개에서 3개 정도, 퍼스트 클래스는 창이 한 6개.
네. 이코노미, 비즈니스, 퍼스트 이 세 개의 좌석이 식사가 다 다른가요?
다 다르죠.
오, 오,
종류도 다 다르고 가용 가능한 뭐 주류, 음료 종류도 다 다르고.
아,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캐리어랑 그 보따리지만
보따리짐. 아, 저 안녕하세요. 아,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어서 카밀 핸드크림 혹시 아세요?
네네. 네네.
그게 승무원 핸드크림으로 유행이 됐었잖아요.
아, 네네네.
실제로 승무원들이 카밀 핸드크림 많이 쓰나요? 혹은 썼었나요?
어, 썼었죠, 썼었죠.
아, 그 당시에 정말 썼었기 때문에?
예, 네네네. 네네. 이제 유럽 가면 굉장히 싸거든요.
네, 아, 네.